안녕하세요. 쉬운TV의 슈슈예요. 오늘은 잼못타를 깨기 위해 다시 왔다. 잼못타 연습장! 감기 걸렸어. 소리 좀 작게 할게. 음악 어떻게 꺼? 소리 좀 작게 할게. 감기 걸렸는데 목이 좀 아파가지고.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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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테이지구나. 오랜만에 와서 기억이 잘 안 나네. 아무튼 이게 스테이지 판때기가 있어. 잘 안 들리나? 잘 들리죠? 오케이, 4단계. 쉼! 안 쉽네. 맞다, 오늘 영어학원에서 신기한 일이 있었다. 참고로 이건 화요일입니다. 와, 오늘은 화요일입니다. 내가 고등학교 문제를 풀어봤어. 선생님께서 이게 숙제를 내주셔가지고 모르는 거 다 찾아오고, 그 다음에 선생님께서 얘들아 이거 한번, 오 뭐야, 한번 풀어와. 아니, 한번 각각 풀어보자. 두 문제였거든? 대박인 게 뭔지 알아? 봐봐. <laughs> 몇 개 맞았을 것 같아. 참고로 고1 거야. 근데 중3 수준이래. 아니, 중3 수준이래. 내가 아직 중3은 아니야. 그럼 뭘 거야? 뭘 거 같아? 너네 설마 다 틀렸다 생각하는 건 아니지? 나 다 맞았어. 100점. 내 인생 처음, 아니 처음 아니, 중2, 아니 중학교 처음 아닌데. 이번 연도 처음, 아 이번 연도 처음 아닌데. 아 이번 연, 아 중학교 영어 처음. <laughs> 야. 와. 자. 여기도 떨어져?
그냥 계속 가야겠다. 무엇을 상상하든지 난 그 좋아. 후루루 찹찹하게 가보겠어. 무엇을 상상 와 내가 오늘 학교 현장체험 학습이었는데 감기 때문에 아파서 못 갔어. 진짜 영어학원에 있는데도 열이 진짜 나는 거야, 열이. 그래가지고 근데 또 기운도 없어. 그래서 아, 나 왜 이래 요새 이랬어. 근데 병원에 일단 간 상태였어. 근데 일단 목은 좀 아팠고 가래도 많이 끼고 기침도 많이 하고 그리고 이게 약간 아 약간 이런 게 그냥 약간 삐 이런 거 있잖아, 이런 거. 이런 게 뭔가 좀 크게 들려가지고 주변 소리가 살짝 안 들린다거나 이런 거밖에 없어. 아야, 나 오늘 영화관 갔는데 신기한 일 있었다? 아니, 나 왜 이렇게 인생이 레전드냐? 아니야. 버스 나야. 그냥 기다리고 아, 나 놀랐잖아. 있었거든? 근데 갑자기 오셔가지고 어휴, 난 이렇게 입었더니 너무 춥다. 근데 그분이 그때는 한 진짜 겉옷 한 장만 입고 계셨어. 약간 젊은 애들이 많이 입던 그런 거 있잖아. 얇은데 약간 야구 잠바 같은 거. 야구 잠바인데 엄청 얇아. 그런 거. 그런 게 있었는데 그런 걸 입고 계셨어. 그래가지고 아니 근데 내가 어르신 말을 약간 무시할 수 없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, 네 이러고 끝났어. 약간 나한테 말 거시는 거 자체가 약간 나한테 왜 말을 거시지? 라는 느낌이었어. 참 머리 아파. 아이, 이 스파게티 같은 놈 아주 그냥 있잖아. 내가 뭐든지 일단 빠지가 좀 어려워. 아 맞다, 요새 이거 유행이던데. 유튜브 쉬는 거 이거. 제가 오늘 본 유튜브를 떠납니다. 때론 힘들기도 했지만 돌아보면 갑자기 슈맘의 방문이었어. 난 내 시야를 가리는 건 좀 싫거든. 근데 내가 프사를 진짜 흑역사로 했는데 말이야. 응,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걸로 해놓는단 말이야. 사실
노력해.
뭐라고 해놓은 게 아니야. 그냥 내 추억 저장용인데 친구들이 계속 징그러가 아니라 귀엽다는 거야. 그래서 이해가 살짝 안 됐어. 이런 스파게티 같은. 아, 저거 어차피 떨어질 건데 내가 먼저 가가지고 확률 너희가 높이는 게 나아. 되면은 진짜. 아, 잠만. 지금 아니야, 지금 아니야. 간다. 아니야, 이건 아니야. 이거 약간 긴장했어. 아, 슈크림 진짜. 아, 슈크림 너무 웃긴 것 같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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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내 손 아니야. 아, 안녕하세요, 슈크림. 오랜만이에요. 그동안 뭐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? 아, 할 말이 없네요. 적으로 가식보다 내수. Why? 아, 가식은 약간 죽여버리고, 아니, 가식은 약간 가식 떠는 애들이 이해가 안 돼. 자기만 불편한데 왜 아직 약간 이런 심정.